안녕하세요. SNT 코치 임수영입니다. 오늘 프로그램은 10분 엠랩, 10개의 숄더탭, 양쪽에 하나로 진행하실 거고, 10개의 얼터네이팅 브이업으로 진행이 되실 겁니다. 이 운동의 포인트는 코어가 메인이고요. 코어는 이제 척추 기립근, 복근, 굴곡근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주로 어깨와 복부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늘 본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랭크 자세 잡을 때손 넓이는 어깨 넓이로 잡아주시고 어깨는 바닥이랑 수직 상태를 유지합니다. 상체는 바닥이랑 평행 상태를 유지해주시고 복부와 엉덩이 근육을 강하게 조이세요. 여덟, 열. V업 동작 진행하실 때는. 손과 발이 같이 올라와야 하고 손과 발이 만나는 지점은 골반 쪽, 골반 위쪽으로 만날 수 있게 신경 써주시면서 진행해주세요. 일곱 여덟 열 이렇게 1라운드가 끝내고 나서 중간중간마다 스트레칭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손목 스트레칭, 어깨 스트레칭, 무릎 스트레칭 등등 다시 2라운드 시작합니다 숄더탭 진행하실 때는 골반 움직임을 최소화해서 들어가 주셔야 되고요 몸통에 흔들림이 있으면 안 됩니다 6 7 8 9 10 복부의 긴장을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동작 진행해 주세요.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이제 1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아 배가 많이 아파요. 운동하다가 호흡이 너무 많이 차면 중간에 쉬는 시간 가질 때 크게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 동작을 반복하시면서 쉬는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 라운드에 들어가 주세요. 손가락은 모으지 마시고 손가락 마디마다 넓혀가지고 손가락 마디마다 힘을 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진행하셔야 됩니다. 5, 6, 일곱, 여덟, 아홉, 열. V 업 동작 할때 발끝 터치가 힘들면 정강이를 터치하거나 무릎을 터치해가지고 타겟점을 낮춰가지고 동작 진행하세요. 1번 8 9 1 0 3라운드가 끝났번니다 목도 한번씩번려번고 손도 한번씩번어주고 손목 발목도 돌려보시고 이렇게 스트레칭 진행해 주세요. 플랭크 자세 잡을 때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로 잡아주시고 진행해주시고 몸통이 너무 흔들릴 경우에는 어깨 넓이까지는 벌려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V 옆할때 호흡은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오시면서 내쉬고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오시면서 내쉬고 이 호흡 법을 반복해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열. 열 이제 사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어깨 한번 스트레칭 해주시고. 숨도 깊게 들이마셨다가 다시 내쉬고 복부가 굉장히 많이 아플 거예요 코어가 메인 운동이라 복부가 많이 아플 겁니다 자세가 무너지거나 호흡이 많이 찰 경우에는 중간중간마다 쉬는 시간 가지세요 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셋넷 다섯 일곱, 여덟, 열. 이제 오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어깨 한번 스트레칭하고, 손목도 스트레칭해주시고요. 6라운드 들어가겠습니다. 간혹 동작 진행하시다가 어깨가 전으로 빠지는 경우가 발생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깨 전으로 빠지지 않게 신경 써주시면서 동작 진행해주세요. 7 8 9 10 브이오프 할때 시선은 천장이 아닌 복부를 바라보시고 쉬는 모습 셋둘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6라운드가 끝났습니다 목부와 어깨가 많이 털릴 겁니다. 손만 더 화이팅하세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7라운드 들어가겠습니다. 자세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파이팅입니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분 남았습니다. 하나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쉬는 시간을 적게 가져가시고, 와운드를 더 많이 채우려고 노력해보세요. 한라운드 들어가겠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동작의 속도를 올려볼게요. 빨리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다 일곱. 여덟. 아홉. 열팔라우드 네, 끝났습니다 바로 브라운 들어갈게요 하나 둘셋 마지막 10초 넷 다섯 5초 4 3 2 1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어깨와 코어가 집중된 프로그램을 진행했고요 을 다음에는 좀더 재미있는 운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